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객분이 원하시는 자동차를 한 대 팔았습니다. 싼타페 차량이고요. 2021년식 이상을 원하셨습니다. 주행거리가 좀 짧고 사고가 전혀 없는 흰 색상 차량을 찾으셔서 제가 고르고 골라 좋은 차로 잘 소개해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객분도 굉장히 만족하셨고 판매하는 저도 굉장히 뿌듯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전면 영상 봐보실까요? 앞측면 영상이고요. 자, 그리고 뒤쪽 영상입니다. 뒷측면 영상 보이시죠? 깨끗합니다. 전면 감지기, 라이트, 타이어 상태, 휠 4개 다 깨끗합니다. 인테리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는 약 61,000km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기본적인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웬만한 옵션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감지기, 그리고 전동 트렁크. 이 정도 스펙이 되는 차량을 판매했고요. 이제 제가 공업사 가지고 가서 엔진 오일을 새 걸로 교환을 해드릴 겁니다. 디젤 차니까 5,000km마다 엔진 오일만 잘 교환하고 타셔도 차를 굉장히 안전하고 좋은 컨디션으로 오래 잘 타실 수가 있을 겁니다. 탁송도 제가 직접 해드릴 겁니다. 고객분 만나 뵙고 최종 마무리 잘 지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업사에 도착했고요. 리프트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엔진오일도 교환하지만 전반적인 체크를 다 해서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 클리너도 새 걸로 교환하고요. 오일 게이지를 체크해 가면서 엔진오일도 새 것으로 잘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정비를 마치고 오늘은 제가 시간이 돼서 직접 차를 끌고 한번 고객한테 가보겠습니다. 잘 갖다 줄게요. 고객님께 차키 전달해 드리고 최종적으로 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10년 이상 거래했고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계속 거래하게 되네요. 항상 A급으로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차 잘 갖다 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해드릴 테니까 많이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